안녕하십니까. 자두가 품종에 따라서 벌써 모양이, 크기가 차이가 납니다. 이것이 좀 째죽째죽하네요. 이거는 조생종으로서 대석입니다. 대석. 대석 자두입니다. 이것이. 추희는 아직 조금 크기가 대석보다는 크기가 좀 작지요. 작아도 매일 뭐 잘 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추희밭입니다. 추희자두. 하도 많이 달려가지고 1차 적가위를 어느 정도 해놨는데 굵어지면서 상품성이 없는 그런 못난이라든가 그런 것도 자꾸 2차 적가 들어가야 되죠. 지금 이게 달려있는 게 많은데요. <laughs> 이것도 추희, 이것도 추희. 도담은 이것이 도담인데, 도담이나 추희나 모양은 크게 구별이 아니 됩니다. 아직까지는. 이것은 도담, 추희보다 약간 추희 앞에 출하하는 자두 및 자두 품종인데요. 도담. 그 다음에 오여름, 한여름, 아이고, 한여름에 나오는 그 뭡니까, 자두, 자두는 휴무사, 포모사라 하나요? 이것이 포모사입니다. 자두 일단은 지금 상태로서는 대석은 구별이 되는데 휴무사도 약간 째쭉해지면서 차이가 나긴 나네요. 대석은 선명하게 차이가 나는데 휴무사도 이제 이 조생종이라서 한여름에 가장 더울 때 이 장마만 걸리면은 아주 대가로서 맛이 아주 자두로서 맛이 아주 대가고 그 맛이 괜찮은 그런 자두입니다. 이게 자두가 자두 상태를 크기별로 한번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